지금 이천이십일 년인데 관대운이가 괜찮은데 문제는 남자 술대운에서 인이 들어오면 뜨거워지죠. 그러면 일 번은 건강상 문제, 이 번은 겁재의 문제, 반발 세력이죠. 내년부터 육 년 정도 엄청나게 고생하겠죠. 제일 위험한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에 전체적으로는 아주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그렇게 갈 것이다. 이걸 넘기면 영구집권하겠지만 이게 아니면 이 사이에서 그만두겠죠. 그만둘 가능성이 가장 높을 때는 아마 이천이십육 년이 아니겠는가. 그런데 이게 넘어가면 괜찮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말 사주를 보면 자기 목적만 가지고 사는 사람이에요. 제가 꿈이고 목표니까. 그리고 정제를 가지고 있으니까 시진핑이 돈을 많이 빼돌렸다는데 실제로 빼돌렸겠죠. 엄청나게 빼돌리겠죠. 이게 중국의 미래와도 같은 거죠. 중국은 내년에도 흔들리고 이천이십육 년도 흔들릴 것이다. 일본은 제가 끝났다고 재작년에 말했는데 지금 끝났죠. 중국은 이천이십육 년 되면은 자체 소비가 되니까 끝나진 않겠지만 국제사회의 지배력이나 이런 건 확 약해질 것이다. 이제 미국의 대통령이 누가 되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지금은 누구의 패권이라고 할 수 없는 시대인데 다시 미국으로 갈 가능성이 높죠.